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. 나를 향한 감사와 찬양에 지나침은 없다. 나는 내 백성의 찬양 가운데 거한다. 너는 때로 빛나는 아름다움과 풍성한 축복의 찬양이 절로 터져 나오곤 한다. 좀 더 절제되고 신중한 의지의 표현으로 찬양하는 경우도 있다. 나는 두 찬양 모두에 동일하게 거한단다. 감사는 너를 내 가까이 이끄는 왕도와 같다. 감사하는 마음에는 내가 거할 곳이 참으로 많단다. 모든 기쁨의 순간마다 감사할 때 너는 내가 하나님이며 나에게서 모든 복이 왔음을 확증하게 된단다. 역경에 처했을 때조차도 감사하면 내 통치에 대한 너의 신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대표하는 멋진 작품이 된다. 삶의 순간순간을 찬양과 감사로 채워라. 즐거운 이 원칙이 내 임재의 친밀함 속에서 살도록 돕는단다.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, 주는 거룩하시니이다. 시편 22편 3절. 할렐루야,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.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. 시편 146편 1절에서 2절.